아니, 그런데 뭘 그렇게 보세요?
근데 차가 좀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한번 차에 내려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차에 이상이 생긴 것 같다고요? 오, 별일이 아니어야 할 텐데. 바퀴 사이에 뭔가 들어간 것 같은데요?
와, 이거 진짜 안 빠질 것 같은데요?
이런 나무 토막이 끼었네요.
이걸로 되려나?
일단 비장의 무기, 망치를 들고 해결에 나서봅니다.
진짜 안 빠지는데 어떡해. <laughs> 네가 이렇게 다니면 엄청 위험해요. 타이어가 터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수시로 타이어 점검해가면서 뭐 끼인 게 있나 못 박힌 게 있나 하면서 봐야 되는데 나갔네. 아, 못 빠졌어. 와, 와, 이거 너무 큰데? 아, 이제 별로 놀랍지도 않아요. 종종 있는 일이거든요. <laughs>
경력 2년차, 이쯤이야 코웃음 치며 해결합니다.
또 이러네.
왜요? 이번엔 또 무슨 일이죠? 계기판을 자꾸 쳐다보는 게 뭔가 문제가 생긴 듯한데요.
이게 지금 경고등이 떴는데 후방 안개등이 지금 안 되거든요. 근데 며칠 전에도 안 돼서 제가 전구를 갈아 끼웠어요. 근데 갈아 끼웠는데도 안 된다고 지금 경고등을 띄우네.
얼마 전부터 꺼졌다 켜졌다 했던 후미등. 불안불안하다 했더니 결국 램프 교체 경고등이 떴습니다. 곧장 문제를 해결하기로 합니다. 정비 타이밍을 놓치면 더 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화물차에 이상이 생기면 바로 전문가를 찾는 영지 씨. 원인을 진단해 봅니다. 부디 큰 문제가 아니어야 할 텐데요.
물 들어간. 지금 보면은 이쪽은 이미 부식이 많이 진행됐고.
확인해보니 부식으로 인한 후미등 자체 결함으로 LED가 깜빡깜빡했던 거라고 합니다.
아, 돈이 좀 나가더라도 안전을 위해서 바꿔야죠. 뒤에 이게 완전 안 돼버리면 아무것도 안 되거든요. 뭐 깜빡이나 이런 것도 안 되니까 교체해야죠.
당장 운행하는 데 지장은 없지만 그때그때 수리하지 않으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에 한 번 수리할 때마다 큰 돈을 지출하게 되지만 그래도 이게 다 안전운행을 위한 투자라고 여긴다는 그녀입니다.
작업 다 됐습니다.
아, 다 고쳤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홀가분해요. 안 그래도 저것 때문에 자꾸 신경 쓰였었거든요. 이제 고쳤으니까 또 안전하게 운행해야죠.
차량 수리를 마친 그녀가 불이 나게 어딘가로 이동합니다. 표정도 무척 밝아 보이는데요. 본인의 손가발이 되어주는 25톤 화물차는 차고지에 잠시 대기. 승용차를 모는 영지 씨가 왠지 어색해 보이는 건 왜일까요? 승용차 운전에도 집중하게 된다는 영지 씨. 그런 그녀가 일하다 짬이 날 때면 이렇게 꼭 들르는 곳이 있습니다. 트럭커 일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운동을 시작하게 됐다는 영지 씨. 잠도 못 자고 꼭두 새벽부터 움직였는데 운동까지 하려면 힘들지 않아요?
힘들죠. 힘든데 일하려면 체력이 뒷받침돼야 되는 것 같아요.
With the trash on every corner, the neighbors never.
평소와 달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나하나 공들이며 한껏 멋을 내보는 영지 씨. 와, 멋진데요? 어딜 가길래 이렇게 신경을 쓴 거예요? 모처럼 쉬는 휴일이지만 꼭 만나야 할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야, 신이자! 내 왼쪽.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을 만난 영지 씨.
근데 한 3년 만에 보는 거다, 이거.
진짜 오랜만에 봤지?
근데 그런 거 같지가 않다. 그렇지 않아?
당연하지. 니랑 내랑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까지 짝지 않는데.
맞아, 맞아, 맞아.
금세 학창시절로 돌아가 여러 추억을 소환해내는 두 사람.
요즘 뭐 하고 지냈어?
요즘에 일하고 놀고 그러고 지낸다.
응. 일 뭐 하는데?
일?
응,
<laughs> 나 일?
응.
나 화물차 운전한다.
진짜로?
응. 큰 차.
이게 네가 먹는 거야?
어.
우와. 좀 멋있는데?
진짜 크지?
응. 일 안 힘들어?
피곤하지?
피곤하나?
응.
막 무섭고 그런 건 없나?
처음엔 좀 무서웠다. 근데 지금 별로 안 무섭다.
어, 어. 음.
같이 할래?
같이 할까?
<laughs>
나 면허도 없는데. <laughs> 얼마 버는데?
지금부터 따면 된다.
총 매출은 1,100, 200?
진짜로?
어.
한 달에?
어.
헉, 대단하다. 나도 할까?
<laughs>
<laughs> 왜 괜찮은데? 나도 할까? 아, 해볼까, 진짜?
응.
솔깃한데?
이종 면허 있는 거 아니가?
응, 면허 하나 아예 없어.
아예 없다고? 그럼 안 되겠다. <laughs>
어딘 차야?
검은 거. 저 차 한 번도 본 적 없나?
저, 응, 처음 보는데?
아, 진짜?
저것도 네가 일해서 뽑은 거야?
아니다. 아빠가 <laughs> 사줬다.
어쩌다 보니 25에 두 대의 차가 생긴 영지 씨입니다.
웃긴 거 뭔지 알아?
어, 어.
이 차보다 화물차를 더 많이 탄다.
그렇겠다. <laughs> 하루 한 12시간 정도 타는 거 아니?
그치, 그 정도는 이해하지.
주말에 놀 때만 이차 타지.
어.
근데 평일에는 거의 네가 못 놀겠네, 피곤해서.
평일에?
일 마치면 피곤한 거 아이가.
그래도 있다, 이가. 항상 일할 때는 엄청 피곤해가지고, 아, 나 진짜 오늘 마침 진짜 바로 잔다.
응, 응, 응.
맨날,
근데 집 가면 살아나지. <laughs>
어허, 무슨 그건지 알겠지?
알지, 알지, 알지.
어.
그러고 늦게 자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아, 어제 일찍 잘 걸 후회하고.
후회하고.
<laughs> 맨날 똑같은 거 반복이다, 아이가.
어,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사람 사는 거 다 똑같네.
3년 만에 만났는데 어제 만난 것처럼 수다꽃이 끊이질 않는 그녀들.
날씨도 선선하고 좋다.
그니까, 지금이 딱,
가을이다.
영지 씨에게도 모처럼 찾아온 즐거운 시간입니다.
얘는 그냥.
진짜로.
응. 우리 이렇게.
대학 졸업반인 친구가 어렵사리 고민을 털어놓습니다.
근데 내 주변 애들도 그렇고 요즘 취업하려고 자격증 따고 되게 열심히 살거든.
음,
취업하기 어렵다, 이가? 근데 니는 이제 자리도 잡고 되게 일도 즐기면서 하니까 그게 부럽다.
음, 진짜.
진심으로. 어.
어,
원래 하고 싶은 거를 직업으로 못 삼는 경우도 많다, 이가.
그치, 그치.
근데 니는 아까 뭐 되게 재밌다면서 만족하고 있다길래 그게 되게 부러워.
어, 그렇지.
친구의 말처럼 좋아하는 일을 즐기면서 하는 영지 씨는 지금 최고로 행복한 사람일 겁니다. 어? 오늘은 어머니가 아닌 아버지가 요리를 하시네요.
와이프가 오늘 친구들이랑 그 놀러 간다고 가는 바람에.
심혈을 기울여 달걀 프라이에도 도전해보는데요. 저녁 준비가 아주 술술 잘 진행되고 있죠. 여기에 어제 아내가 미리 만들어 놓은 밑반찬까지 모두 꺼내 담으면 훌륭한 저녁 한 끼가 완성됩니다. 아, 그런 줄 알았는데
어, 큰일 났다. 와, 이거 기름 다 날랐다, 이거. 어, 와. 다 빌려놨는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어휴.
아버님이 꽤 당황하신 듯한데요. 하지만 곧 침착하게 수습해 나갑니다.
엄마 전화 온다. 여보세요. 내가 네 대신 아들 밥 차려주고 있다, 보이나?
아, 진짜.
그래.
아니, 반찬도 접시 좀 담게 김치를 통째로 내라고.
맞나? 알았다, 재밌게 놀다 온나? 그래. 어, 빠빠. 어, 응. 재밌겠네.
눈에 넣어도 안 아플 아들, 딸. 아버진 자식들 잘 먹는 모습만 봐도 흐뭇합니다.
잘 먹는다. 똑같은 거는,
오붓한 세 식구의 저녁 시간이 그렇게 흘러갑니다. 그날 밤 두 사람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잠도 못 잤다, 제대로. 꿈에 막 그 사람 나오고 그랬었다니까.
맞나?
어. 꿈에서도 욕하더라.
대체 부녀에게 무슨 일이 생긴 걸까요?